자, 오늘의 컨텐츠 회광 뽑기. 만약에 유튜브 각이 없을 시에 대비해서 회광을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아야카랑 신학이 떴는데 미카는 얻어볼만 하긴 한데 뽑기가 좀 있으니까 미카 먼저 뽑아보고 그 다음에 회광까지 한번 얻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광 들어가자.
응, 안 나와.
아, 근데 원래 첫 번째는 안 나와. 자, 다음 들어가자.
응, 아니야.
그걸 좀 조용히 해보세요. 오! 오! 오!
어? 아니야. 저거는 픽돌일 거야.
어이?
저게 뭐야?
니가 왜 나오니?
미카 주면 되겠네, 사장.
아, 맞네. 미카창이네 이거. 아, 아직 끝나지 않았다. 꺾이지 않는 마음.
Nope.
쓸데없는 거 존나 많이 뜨네.
망했으면 좋겠다.
망한 거 같아. 기다려봐.
진짜 지를 거야?
아니, 근데 그래도 회광을 뽑아야 하지 않겠어?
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. 설마 사장 오늘 믿는 거 아니지, 사장?
이제 진짜 <laughs> 나와야 하거든요? 여기서 픽돌이 나온다? 유감입니다. 닥쳐! 내 운은 내가 정한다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꺾이지 않는 마음.
<laughs> 진짜 존나 어이없네. 아, 존나 어이없네. 이거 왜 두 자리 다 나와?
야, 복사와 그래. 이걸 안 뽑아? 이제 천장인데? 안 뽑을 거야? 주해져라, 사장. 주해져라, 사장. 사장, 방금 창세 결정 들어왔던데 누가 보내줬나 봐.
조용히 해.
아예 선물 받은 거 아니야, 사장? 오, 금세. 사장 축하해. 사장이 원하는 무기가 나왔어. 그치, 와, 사장 개쩐다. 저걸 먹고, 우와.
좋냐?
재밌어.